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은혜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 은혜 자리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함께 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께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기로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모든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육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새 찬송가 이백십육 장, 통일 찬송가는 삼백오십육 장입니다. 성자의 귀한 몸 함께 찬양드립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무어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어떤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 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아멘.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교회 모든 환우들, 연약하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 몸이 약하고 연약하신 분들, 정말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싶으면서도 나오지 못하는 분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온몸에 힘을 넣어주셔서 주님 회복하게 하시고 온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마음이 아픈 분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또 영적으로 약한 분들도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어르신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정말 병원을 자주 가야 되고 또 양로병원을 가야 하는 일이 생기는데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외롭지 않을 수 있도록 평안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고 힘을 더해 주시옵소서. 또한 주위에서 돌보시는 분들에게도 힘을 주시고 어, 주님께서 주신 능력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어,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우리 교회 모든 연약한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양로병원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한 그분들을 돕는 손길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가 정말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몸은 연약해질 수밖에 없지만 주여 그럴 때일수록 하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 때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몸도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병의 그 약함과 아픔과 통증까지도 주님께서 다 아시고 주님께서 그 모든 것까지도 십자가에서 지고 가셨음을 믿사오니 주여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모든 연약한 분들에게 함께 해주셔서 치유되고 회복의 은혜가 모든 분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옵소서. 주의 나와서 주님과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몸이 연약해서 나오지 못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주님 그분들의 마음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분들에게 힘을 더해 주셔서 온전히 회복해 하시고 하나님 전에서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마음이 불안한 분들, 우울한 분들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정말 어려운 가운데 낙심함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더해 주셔서 그 능력으로 힘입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양로병원에 있는 분들, 어르신들이 있습니다. 매일같이 누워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분들을 찾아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시옵소서. 그 마음에 감사함이 넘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안을 주시고 외롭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그분을 위해 이 땅에 오시고 그분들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과 능력이 그 모든 분들의 매일의 삶 가운데 함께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우리 교회 모든 연약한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 기억하시고 아실 줄 믿사오니 이 아침에도 찾아와 주셔서 찾아가 주셔서 그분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몸의 모든, 모든 약한 부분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오고 싶어도 몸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오지 못하는 분들, 주님께서 그 가운데 건강함을, 회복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 강건한 모습으로 교회에서 다시 만나게 하시고 함께 예배드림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르신들 또한 양로병원에 계신 분들 주님께서 항상 기억하여 주시고 그 마음속에 위로와 평안 또한 외로움이 없을 수 있도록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어려운 분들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낙심하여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분들에게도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그분들 다 이겨내게 하시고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귀한 은혜가 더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분들에게 은혜를 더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구 장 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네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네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의 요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칠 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내가 또 나를 칠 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칠 일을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의 요종 빌하를 그의 딸 라헬에게 주어 시녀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아멘. 자, 어, 이런 어, 말을 한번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용하려는 자를 어, 그 사용하려는 자에게 한 번쯤은 광야를 허락하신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런 말을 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사용하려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한 번 정도는 광야를 허락하신다. 어, 맞는 말 같긴 하죠. 그런데 이 말이 나에게 적용된다라고 생각하면, 내가 광야를 경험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사실 마음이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어, 그렇다고 우리가 뭐 광야를 자원하고 자초할 필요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우리 인생 어느 순간 내가 언젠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께 쓰임을 받아야 한다면 그래도 광야를 경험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도 또한 사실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가 언젠가 보내야 될 이 광야의 시간을 준비하며 보내는 것도 중요할 것입니다. 광야의 시간이 무슨 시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사람이 되게 하는 훈련과 또 변화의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 나오는 우리가 보고 계시는 그 야곱의 삶이 바로 이 광야의 삶, 훈련과 변화의 삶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밧단 아람으로 오기 전에 야곱은 범죄를 했습니다. 그 장자권의 축복을 가로채기 위하여서 아버지와 형을 속이는 죄를 범하게 되었죠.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자신의 방법으로, 인간의 방법으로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사람을 속이는 그런 죄를 범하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죄에 대해서 그냥 넘어가시는 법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죄에 대해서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용서하시지 않는다라는 의미는 물론 아닙니다. 그러나 그 죄의 문제를 꼭 해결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케 하시고 그래서 방향을 돌려 바른 곳으로 가게 하시는 그것을 꼭 택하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야곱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사람을 속이는 그 죄를 진 후에 광야로 내몰리게 되었죠. 그래서 베델이라는 곳을 거쳐서 이제 외삼촌인 라반의 집으로 오게 됩니다. 그 시간은 훈련과 연단의 시간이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훈련의 시간 가운데 일어났던 중요한 일이 바로 아내를 얻는 일이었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에 그 아내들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죠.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의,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야곱의 그 외삼촌 집에서의 삶, 라반의 집에서의 삶은 아내를 얻기 위한, 여인을 얻기 위한 삶이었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라헬을 선택하는 야곱의 모습, 이미 훈련과 광야의 삶을 시작되었지만 아직도 변화되기 어, 가는 변화가 필요한 야곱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성경에서 여인을 선택하는 예 중에서 그리 좋지 않은 예로 보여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오늘의 내용이죠. 십칠 절에 보시면 야곱이 왜 라헬을 선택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까? 야곱이 보기에 라헬이 곱고 아름다웠기 때문에 그녀를 선택했다라고 나옵니다. 물론 그 외모적으로 봤을 때 곱고 아름다운 여인을 선택했다는 것 자체가 뭐 정말 나쁜 일이다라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보았던 리브가의 경우에서도 그 말씀을 보시면 그 리브가가 참 아름다웠다라고 나와 있죠. 그런데 그 경우가 오늘 말씀은 조금 다른 것이 있습니다. 리브가가 아름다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그 외적인 것이나 내적인 것이 다 아름다웠다라는 의미가 있는가 하면, 그 반면에 오늘 이 라헬을 보며 고왔다라고 하는 것에는 다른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어, 아름다웠다, 고상했다 이런 의미라기보다는 이제 오늘 우리가 쓰는 말로 표현을 해보자면 어, 라헬의 모습이 섹시하였다라는 의미의 단어가 의미가 더 큰 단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라헬을 선택했던 이유가 그 어떤 눈에 보기에 자신의 그 정욕에 맞는 여인을 선택하였고 그것이 유일한 이유였다라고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 드라빔 사건을 통해서 혹은 그 언니인 레아와의 관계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라헬이라는 여인은 욕심도 많고 질투심도 많았던 여인. 물론 그런 여인도 사랑할 수 있겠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이 여인이 그때까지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여인은 아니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야곱은 그때까지는 그 라헬의 외모만 보고 라헬을 선택하는 그런 결정을 했었다는 것이죠. 이 라헬을 보고 결정한 야곱의 선택으로 인하여서 그에게 이어진 삶은 무엇이었겠습니까? 바로 라반의 집에서 칠 년 동안 정말 종같이 그 라반을 섬기고 일하는 것이 그에게 주어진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보셨던 것처럼 칠 년이 지난 후에 이제는 시간이 되었으니 라헬과 결혼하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라헬인 줄 알고 결혼식 첫날 밤에 들어갔더니 사실 라헬이 아닌 그 언니 레아였다라는 것입니다. 다음날 아침이 되어서야 내가 속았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이십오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삼촌에게 항의를 합니다. 그런데 소용이 없었죠. 라반이 무엇이라고 얘기를 합니까? 우리 고향에서 언니보다 동생을 먼저 결혼시키는 경우는 없다. 그러니 레아와 결혼해야 한다라고 말했다는 했습니다. 그리고 정 라헬을 원하면 칠 년을 더 일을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이 안 되는 것이죠. 라헬을 주겠다라고 했으면서 그를 속여서 언니를 결혼하게 하였고 라헬을 얻기 위해선 칠 년을 더 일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을 속인 것에 대해 사과를 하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더 많은 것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더 말이 안 되는 것은 한 자매를 한 남자에게 동시에 결혼시키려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상황, 라반, 라반이 자기의 마음대로 편한 대로 거짓으로 야곱을 속이고 자기가 필요한 것을 취하는 상황, 이것을 보면 어떤 것이 그려질 수 있을까요? 야곱은 자기를 속이는 라반을 보면서 그 라반의 모습에서 누구를 볼 수 있었을까요? 바로 자기 자신을 볼 수 있었겠죠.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그 축복을 빼앗았던 자신의 속임수와 교활한 방법들, 이 모든 것들이 아마 떠올랐을 것입니다. 라반을 통해서 그 자신의 모습을 보았다는 것이죠. 이렇게 라반을 통해 속고 속이고 복잡한 이런 관계 가운데서 나중에는 정말 또한 복잡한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한 남자가 자매와 결혼하였고 그를, 그로 인하여서 자매들 사이에 문제가 생기게 되죠. 한 남자가 그 자매뿐만이 아니라 자매만 있는 여종에게까지 또한 관계를 맺게 되고 자녀들을 낳게 됩니다. 그 자녀들 사이에는 형제가 형제를 파는 일이 생기게 되고요. 그 형제 중에 한 명과 계모가 또 관계를 맺는 그런 복잡한 일도 후에 또한 생기게 됩니다. 야곱의 삶 가운데 일어났던 정말 어렵고 복잡한 일들이었죠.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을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주시고 받아주신 시간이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 이전, 즉 베델에서 하나님은 야곱을 만나셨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에게 찾아와 주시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다는 것이죠. 밧단 아람으로 가는 길, 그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으셨을 때 너는 무엇이 잘못되었고 무엇을 회개해야 하고 어떻게 해야 한다, 이것을 먼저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라는 약속의 말씀, 그 사랑의 마음을 먼저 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의 입장으로서 자녀들을 볼 때 그렇죠. 자녀들이 가끔 말썽을 부리고 떼를 쓸 때 그 보통의 이유는 부모에게 사랑받고 관심받기 위한 경우가 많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동생이 새로 생겼을 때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멀쩡하던 아이가 갑자기 뭐, 뭐 대소변을 못 가리고 어, 옷에 실례를 하고 그런 경우가 생기게 되죠. 그 이유는 새로 생긴 동생으로 인하여서 자기에게 오던 관심과 사랑이 다 뺏기게 되니까 관심을 받기 위해서 그런 일을 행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부모가 어떻게 한다고 말합니까? 그 아이를 혼내고 훈육하고 이러기보다 그 아이에게 관심을 쏟고 사랑하는 것이 그 아이의 마음을 풀어주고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하나님의 방법이 바로 이렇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받아주신다라는 것이죠. 먼저 우리에게 사랑의 마음을 주시고 우리에게 먼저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훈련이 필요하다면 그 후에 훈련이 시작되게 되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훈련과 연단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게 됩니다. 우리를 벌주시고 우리를 힘들기 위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받아들이시고 우리를 훈련시켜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고 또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야곱이 바로 그랬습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마음과 생각, 삶을 변화시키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야곱이 시간이 지나고 이 삼촌인 라반의 집을 떠날 때 라반은 야곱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창세기 삼십 장 이십칠 절 말씀이죠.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야곱이 이제 떠나겠다라고 하니까 라반이 야곱에게 한 말입니다. 내가 복받은 것이, 이렇게 잘된 것이 바로 너 때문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넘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인정했다라는 것이죠. 그의 아버지 이삭이 들었던 말과 비슷한 말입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생겼겠습니까? 야곱이 변화했기 때문이죠. 물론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을 떠날 때 정말 완벽히 변화된 그런 상태는 아니라 할지라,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그가 변화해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는가, 완성된 사람을 들어 사용하시는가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렇지 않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하죠. 불완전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을 선택하시고 훈련시키고 변화시키셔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과정, 그 시간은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인내하시며 우리를 변화시켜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의 삶이 바로 그런 삶이었죠. 그래서 야곱은 변화되어서 결국 하나님의 백성, 그 약속된 백성인 이스라엘의 뿌리가 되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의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이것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그냥 넘어가시는 경우는 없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변화시키기 위한 그 하나님의 목적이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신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해야 할 내용은 어떤 내용으로 기도를 하며 주님께 나아가야겠습니까? 야곱이 사용되었다면 야곱처럼 우리도 사용하여 주옵소서, 나를 사용하옵소서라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이 아침 기도하실 때 주님, 제가 준비 아직 부족하지만 주님께서 나를 훈련시키고 연단시키셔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나를 사용하소서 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야곱의 말씀을 보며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야곱의 삶이 참 여러 가지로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또한 훈련과 고난과 연단이 있는 삶이었지만 그럼에도 그 삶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무엇보다 먼저 그를 받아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약속의 말씀을 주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의 삶이 비록 여러 가지 실수가 있었고 과오가 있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주님께서 그 삶을 변화시키시고 결국 하나님의 백성의 그 뿌리 이스라엘이 되게 하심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주여, 우리에게도 그런 마음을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주님 나를 사용해 달라는 그 마음 가운데 그 기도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속에 그 주관심 속에 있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 가운데 그 야곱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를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야곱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고 또한 실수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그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먼저 그를 받아주시고 그를 변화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며 우리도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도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 주셨사오니 주님의 일꾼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셔서 주님께 사용될 수 있는 귀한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죄를 잊지 않으시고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죄 가운데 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를 부르실 때 나를 사용하소서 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일에 함께하며 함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우리 한 명 한 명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원하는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귀한 주의 자녀들과 그 가정과 직장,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